엥? 왜 이래? 깜짝이야. 바로 옆에 있는데. 에이, 진짜. 세라. 중중중. 아, 중간에 서 있을걸. 뭐야. 경험치 1? 하찮고 소중해. 휴. 행키 한 둥이? 뭐 했는데? 아이. 와. 회복. 오. 금방 하겠네. 왜 옷이 왜 이래? 센 있답니다. 저녁 점메추. 아이, 애 꼬질꼬질해. 누나 바로 옆에 있어. 버섯찌개. 누나가 해줄라나? 모르겠다. 니나. 뭐야, 해준다고? 뭐야.
끝났네. 아이, 진짜 누나도 그래. 동생은 그지 껄뱅이 만들어 놓고 자기는 세탁하고 있고 진짜. 불쌍해. N 북동쪽 위에 한 마리. 얍! 아. 짠! 잡아. 아니, 줄을 잡아. 아이, 참. 들어가거나 말 걸어달라고 하니까 걸어준다. 쟤 아까 걔 아닌가? 아이, 미안해. 울지 마. 어? 똑같이 생겼네. 팽이 10마리. 아이, 아이, 아이. 아이. 아, 웃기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까 어디 가라고? 마이. 아이, 아이, 아이. 뭐야, 뭐야. 와라. 아이, 뭐야. 나오자마자 때리는 거. 아이, 맞아, 맞아. 아! 뭐야. 왜 화내세요? 수락? 뭐 해야 되지? 아! 아이고! 나와. 아이!
아! 우와! 오! 헉! 좀 잘했다, 이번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버섯 동산. 어? 돼지잖아. 얘는 안 맞게. 오! 올라갈 수 있었네. 한 번에 다니기 귀찮고. 나와서 아, 중간에 맞추고 싶은데. 헷. 아, 이건 어떻게 하지? 못하는 건가? 나이가 월급 올려달라고 하던데요? 내 월급이 올랐으면 좋겠어. 이것도 해줘야지. 이지. 네. 리스한군.